뭐? 1000명? 아니 벌써 1000명? 야, 만세! 오예! 네, 여러분 벌써 제가 1000명의 구독 채널을 가진 유튜버 배극윤이 되었습니다. 매우 반가운 일입니다. 자, 여러분 진짜 고맙고요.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영광을 돌리면서 제가 인사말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 아, 제가요 이걸 받았습니다. 제가 일단 불을 끄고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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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벌써 시작한 지가 크게 많이 되지 아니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우리가 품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거기에 따라서 제가 나름대로는 하려고 하였으나 많이 미흡한 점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에 입어서 매우 감사를 드립니다. 유튜브가 시작한 지가 제가 한 6개월 이상 지났습니다. 그런데 우리 감격스럽게도 이 1000명이라는 1차적인 목표를 제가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좀 더 제가 많은 노력, 부족한 점 많았는데 전체적인 계획적인 내용은 이 다음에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에 지금 인사만에 좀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실제 이 채널을 처음 우리가 시작을 할 때 우리가 이유가 뭐였느냐? 제가 기준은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이 돈을 들지 아니하고 어떻게 보면 어떤 정보망을 그냥 무료화의 정보망을 통해서 우리가 품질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보면 자격증을 공부하고 이런 쪽에서는 돈이 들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이. 근데 우리 기본적인 품질, 예를 들어서 그 속에 있는 품질에서 제일 중요시 여기는 우리는 표준 편차, 우리 뭐 시그마라고 이야기했죠. 실제 시그마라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부적합 법률이 최소한 1% 이상 우리는 감소될 수 있을 것이다. 이거에 대한 목표로 제가 시작을 하였죠. 그런데 많은 성원에 힘입어 저는 그것은 이제 가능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이제 우리는 채널을 시작하는 이유가 표준 편차를 알게 하자, 또는 품질에 대해서 일반적인 분들이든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이든 제조업에 계시는 분들이든 서비스업에 계시는 분들이든 모든 분들이 품질에 대한 개념만 좀 알도록 하자 해서 이제는 좀 더 나아갈까 합니다. 이 1차 목표가 달성됨으로 해서 다음부터는 이제는 좀 더 전문적으로 섹션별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품질경영 기사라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예, 요구를 하시는 게 주로 이제 그런 내용이 좀 있었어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좀 뭡니까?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달라, 또는 실생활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달라, 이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계셨기 때문에 첫째, 품질경영 산업기사. 다음에 두 번째 섹션으로는 품질경영기사. 다음에 올라가게 되면 우리는 경영지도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2021년부로 기술지도사에서는 우리가 생산관리 파트의 품질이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2022년부터는 빠졌습니다만은 기술지도사 속에는 또 품질과 연관이 되어지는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지도사와 기술지도사 파트. 그래서 앞부분에 제가 산업기사 나왔죠? 기사 나왔죠? 경영지도사, 기술지도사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에 기술사가 나오게 되죠. 우리는 품질관리 기술사. 다음에 연관성 있는 공장관리 기술사가 있죠. 이거에 대한 섹션별로 나누어서 좀 들어갈 것이고요. 좀 더 전문적으로. 또 나아가서 꼭 이 품질에 대한 자격증뿐만 아니라 우리 ISO 쪽 있죠. ISO 심사원 쪽으로 예를 들어서 9001, 즉 9001이라든가 품질 경영 시스템이라든가 그 다음에 14001이라든가 45001이라든가 이런 쪽에 대한 내용도 제가 좀 핸들링을 좀 할까 합니다. 그래서 제 혼자 하기에는 너무 좀 빡세요. 그래서 뭐 우리 전문가분하고 같이 어떤 뭐 담화식으로 한다든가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하자 했으면 좋습니다라는 설명도 좀 드리고요. 또 돈이 들어야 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부분은 돈이 들게 된다. 또 이것을 하심으로 해서 어떠한 우리 인생에서 이득이 되느냐, 그러면 어느 쪽으로 나아갈 수 있느냐라는 방향이라든 여러 가지 있겠죠. 예, 그런 부분을 꼭 제가 기술사뿐만 아니라 우리는 ISO까지 좀 해드릴까 싶습니다. 다음에 특히 정기적인 시험이 있을 때는 제가 생각을 하는 것이 바로 실시간 강의를 좀 할까 싶어요. 실시간 어떤 유튜브 활동을 뭐 짧게 될 수도 있고요. 좀 길어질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품질경영기사가 3월 5일 날 시험을 친다 라고 하면 뭐 일주일 전이나 뭐 2주일 전에 해서 간단하게 이번 시험에 준비하실 사항은 이러이러한 내용이다. 뭐 이런 내용으로 나타낼 수도 있겠죠. 특히 2022년도부터는 품질경영 산업기사는 벌써 CBT로 되었습니다. 컴퓨터를 베이스로 한 시험을 하게 되었죠. 그러면 이제는 2022년도 바로 기사 시험도 이제 CBT로 되게 됩니다. 1, 2, 3, 4회 중에서 우리가 품질경영기사 같은 경우는 1회, 2회, 4회가 시험이 있는데 이제 3회부터 모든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되는 자격증은요, 3회와 4회, 그게 3회부터는 전부 다 기사도 CBT로 이제 바뀌게 되죠. 그러니까 어떤 CBT에 대한 어떤 주의사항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하튼 어떻게 돼요? 뭐 실시간 강의라고 할 수도 있고 실시간 전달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그런 쪽에 좀 최대한 치중을 많이 하겠습니다. 다음에 일상적인 꼭 이 머리 아픈 그런 일이 아니고요. 제가 촌생활도 좀 합니다. 빡세요 제가. 노가다 <laughs> 하기보다도 제가 말 그대로 이제 주경야독을 합니다. 제가. 낮에는 참 밭을 갈고, 그 무도 심고 지금 무가 다 얼었을 것 같으니 골치 아파요. 하여튼 무 빨리 캐야 되는데, 여하튼 뭐 그런 일상생활을 하면서 뭐 우리 또 전문가분하고 계신다 그러면 뭐 그런 것도 좀 짤막짤막하게 어떤 품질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생활도 최대한 많이 올려서 지금까지 해드리지 못했는, 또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하려고 했으나 제가 제 나름대로 참 농땡이, 여러분들이 성원은 많이 주셨는데 그에 대한 보답은 제가 사실을 크게 많이 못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보답을 최대한 좀 많이 할 수 있도록 많은 채찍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제는 미래에 우리는 뭐 2,000명 또는 뭐 10,000명, 1만 명, 10만 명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진짜 야, 여기에 들어오면 내가 품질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라든가 어떤 사회적인 흐름을 좀 알 수 있는 그러한 유튜브가 될 수 있도록, 배극윤 TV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단계별로 지금 1,000명이 이제 되었습니다만은 이 각 단계별에 따른 어떤 여러분에게 좀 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사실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크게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유료화로 움직이고 있는 예를 들어서 품질경영 기사나 품질경영 산업기사라든가 그 다음에 기술사라든가 이런 동영상 강의를 뭐 좀 사게 라고 한다든가 뭐 그렇게 할 지금 계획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저 내용으로서는 우리가 기본적인 이제 흐름 자체는 아마 자막으로 나올 것이고 전체적인 이야기를 다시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주경야도에서 하는 품질경영 기사나 품질경영 산업 기사를 우리는 시험에 자격증 대비되어 있는 그 강의를 바로 50% 뭐 할인을 해준다라든가 뭐 그런 행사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그렇게 드립니다.
예, 이 정도로 해서 뭐 앞으로의 제시 방향이라든가 어떻게 보면 처음 시작했던 개설의 이유, 아주 기초적인 단계에서 우리는 제일 처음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뭐 일자통 만리성이라고 했는데 하나의 글자를 통달하게 되면 만사의 이치를 이룰 수가 있다 이렇게 했는 것처럼 처음은 아주 미약하였으나 나중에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모든 분들이 감동으로 갈 수 있도록 나름대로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채찍과 어떤 격려를 부탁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교수님.
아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자, 이거 비닐 띄어야 되는가? 떼야 우리 자르죠. 자, 오케이, 오케이.
빨리 돌려, 빨리 돌려, 빼. 케이크 자르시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주인공 내가 맞지?
네, 맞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케이크 아주 맛있겠네요. 젓가락은 없나요?
가져올게요.
네.
자, 뭐야지, 뭐야지. 자, 우리 카메라 감독님 드세요. 자, 제가 이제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예. 이름 이야기하면 큰일 나. 이름 이야기하면 시집을 못 가요.
아이고야.
자, 내가 케이크를 안 먹는데, 케이크 다 이야기. 아, 그럼.